아우. 아하. 아주 연료가 흥건하게 젖었네요. 점화 코일이랑 점화 플러그를 타업소에서 교환을 했답니다. 그런데도 계속 3번 실화가 떠서 입고가 됐는데요. 완전히 망가진 것 같은데. 자, 엔진 한번 돌려주고. 또. 자, 스타트 해봐. 또. 1번 실린더. 야, 이거 오랜만에 한다. 압축압력 잴 일이 잘 없는데. 스타트! 고! 2번 실린더. 자, 문제의 3번 실린더. 엔진 스타트! 헐. 또! 하나도 안 나오네요. 하하. 끝났구나. 스타트! 고! 자, 3번 다시 한번 할게. 엔진 스타트! 고! 완전히 바꾸거나. 압축 압력이 안 나오는 차를 플러그랑 코일을 교환한다고 압축 압력이 살아납니까? 자, 압축 압력이 뭐냐면 이 실린더가 있고 안쪽에 피스톤이 있잖아요. 막아 놓는다고 생각을 하면 피스톤이 올라오면서 공간이 점점 점점 점 좁아지기 때문에 압력이 발생되겠죠. 이 압력을 측정하는 거고요. 압축 압력을 측정한다는 말은 이 압력의 특성은 6개의 실린더가 있든 4개의 실린더가 있든 이 압은 균일하게 나와줘야 됩니다. 지금 같은 경우에는 3번 실린더가 압이 하나도 안 나오고 있잖아요. 이건 엔진의 기계적인 결함이 의심이 되기 때문에 엔진을 분해해서 원인 파악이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주사기를 갖고 왔거든요. 이게 실린더고 이게 피스톤이 되겠죠. 이쪽 안이 바로 연소실인 거고요. 주사기 끝을 막고 밀 때 이 압력, 이 공간의 압력을 측정하는 걸 압축 압력이라고 합니다. 엔진에서 설명한 거랑 거의 같은 이야기입니다. 근데 이게 3번이 안 나온다. 그러면 뭐 끝난 거죠.